자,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계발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계발에 열중해도 변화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유는 자기 맞춤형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나에게 맞는 방법은 먼저 나의 현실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정립해야 합니다. 인간은 저마다의 관점을 통해 세상을 체험하고 또 분별을 합니다. 세계관을 정립한다는 것은 자기계발의 핵심 가치를 규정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제 그 핵심 가치를 중심으로 자기계발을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어떤 가치를 중심으로 현실을 build up 해나가야 하는지가 그려지게 되겠죠. 이 작업은 나의 시작과 끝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제 중심도 없고 목표도 명확하지 않은 두려움과 초조함에 절어 끙끙대며 걸어가는 자기계발의 나날들과 작별을 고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내 안에 자동으로 다운로드되어 있는 기존의 관점에 대해 파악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개개인의 관념들이고 그것을 알고 나면 이제 그들을 재처리해야 합니다. 그것이 관념 분석 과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는 순간 아, 꼭 이런 귀찮은 작업을 해야 해 라는 생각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관념의 저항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에 승복해서 따라가지 마시고 왜 이런 생각이 들지? 라고 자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관념들이 관념 분석 과정에 저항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알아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현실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쉽고 편하게 내 입맛에 맞는 현실을 골라 먹기에 있습니다. 날로 먹고 싶은 거죠. 일종의 간사한 마음이죠. 그런데 이 마음은 왜 나타난 것일까요? 사실 나타날 만하기 때문에 나타난 거예요. 바로 개인의 현실을 출력해내는 관념의 설계도를 따라서 말입니다. 관념 분석의 1차적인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숨어있는 마음을 찾아내고 그것에 충격받고 자신에게 엄격한 선생이 돼서 스스로를 질책하고 따끔하게 혼내서 교정하는 것은 관념 분석이 아닙니다. 자기계발도 아닙니다. 자기계발이 아니라 자기 길들이기일 뿐입니다. 내 안에 풀어야 할 매듭들을 굳이 뒤져서 찾아내는 이유는요, 그것들을 혼내서 내쫓거나 갱생시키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관념들의 작용을 통해 내 삶이 그럴 수밖에 없었음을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감정, 느낌, 반응, 의도, 계획, 실행은 바로 이 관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연결시켜 봅시다. 여러분, 그 초조함으로부터 비롯된 자기계발 동기와 끙끙대면서 억지로 이어가고 있는 과정 자체가 모두 특정한 관념들의 활동에 의한 결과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그것을 코어 관념 루시딩 프로그램에 담았습니다. 코어 관념 프로그램에서는 모든 인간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초관념, 공통방어기제, 그리고 대표적인 뿌리관념에 대해서 다룹니다. 이 관념들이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핵심적인 관념, 즉 코어 관념이에요. 코어 관념 수업에서는 이 관념들이 왜 생겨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작용하는지, 무엇보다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B1의 관점에 의거해 알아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관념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허용하며 삶을 만들어내는 명령어들을 어떻게 재규정하는지에 대해서 연습하게 되죠. 이제 초조함과 두려움에 절어서 억지로 하는 자기계발은 잠시 멈추세요. 멈추시고 자기계발에 열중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속 동기와 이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던 숨은 사정을 먼저 알아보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한 답이 여러분의 마음속 중심 안에 이미 있습니다. 진정한 자기계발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 안의 중심에 접근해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그 중심에 위치한 코어 관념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마세요. 내 삶을 루시딩하세요. 루시딩의 뜻은 명료함을 뜻합니다. Lucid my life, 내 삶을 명료하게 만들어 보세요. 코어 관념 루시딩을 통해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도달할 것인지를 명확히 인지하세요. 그것을 알면 우리의 삶이 여전히 불안한 이유에 대해서도 알게 됩니다. 원인을 알게 되니 이제 어떻게 돼요? 행동할 수 있게 되겠죠? 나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 그리고 반드시 필요한 과정을 통해서 말입니다. 당신의 삶의 시작과 끝을 명확하게 루시딩하세요.